안녕하세요. 진정한 혁신 Deep Innovation의 저자 김찬배입니다. 지금부터 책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미래 기술의 구루로 평가받고 있는 비벡 와드와 교수는 한국에는 큰 성공을 거둔 대기업들이 많이 있지만 그가 보기에는 차세대가 보이지 않는다는 쓰라린 충고를 했습니다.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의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생존 전략은 무엇일까? 답을 모르는 사람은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혁신입니다. 하지만 우리 기업들의 혁신의 현주소는 어떻습니까? 한 기업의 씨이오가 실리콘밸리를 다녀와서 혁신적인 성과가 나오지 않는다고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안타까운 현실일 것입니다. 지금 모든 조직에는 단군 이래 가장 유능하다는 직원들이 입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입을 닫고 있습니다. 제품은 최첨단을 다루고 있다고 하는데 경영 관행은 이십 세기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최근에도 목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불균형을 해소하지 못한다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혁신 경쟁에서 뒤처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흔히 말하듯 그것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과 문화의 문제입니다. 혁신의 키는 상상력과 창의력입니다. 어떻게 하면 상상력과 창의력이 극대화된 조직을 만들 것인가? 이것이 모든 기업의 가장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구성원들이 마음껏 상상하고 실행할 수 있는 조직 문화와 소통, 리더십이 전제되어야 될 것입니다. 진정한 혁신은 바로 이러한 고민에 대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세 가지 중 첫 번째는 아웃사이트입니다. 이것은 생각하는 방식의 혁신, 바로 혁신의 신형 엔진에 해당됩니다. 이제 신형 엔진을 장착했다면 고급 연료를 집어넣어야 되겠죠. 이것이 바로 진정한 열심 혹은 진정한 열망입니다. 이것은 혁신을 일으키는 에너지이고 기업가 정신을 일깨우는 힘입니다. 이제 세 번째는 창조적 소통입니다. 새로운 엔진을 도입했다면 마모 가능성이 많아서 윤활유를 자주 교체해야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혁신의 과정에서 다양한 생각들을 어떻게 하면 조화롭게 이뤄나갈 것인가가 중요하죠. 이 세 가지 요소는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있고 이 중에 하나라도 결여된다면 불완전한 혁신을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저는 그 중에 아웃사이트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아웃사이트는 혁신의 신형 엔진에 해당합니다. 왜 아웃사이트가 중요해졌을까요? 지금 지식과 기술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연구개발 투자를 아무리 확대를 해도 과거에 비하면 효율성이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열심히 노력하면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내 안에 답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 답의 크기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외답의 크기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 외답을 여하히 동원할 것인가가 혁신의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기업들이 닫힌 혁신에서 열린 혁신으로 혁신의 패러다임을 전환하고 있는 것은 이러한 움직임과 일맥상통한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프랑스 인시아드 경영대학원의 허미니아 아라비아 교수는 이제부터 인사이트 중심의 사고방식을 아웃사이트로 전환할 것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인사이트와 아웃사이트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인사이트는 내부 지식과 과거의 경험, 익숙한 사람들에 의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을 많이 하면서 통찰을 얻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것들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웃사이트는 반대로 외부 지식을 받아들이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경험이 아니라 새로운 경험을 즐겨하면서 새로운 세계에 대한 적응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익숙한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서 새로운 기회를 찾고 새로운 정보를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을 우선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행동 우선, doing first입니다. Think and act가 아니라 act and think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웃사이트의 원리입니다. 저는 창의력이란 그가 가진 레퍼런스 크기를 능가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아웃사이트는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레퍼런스의 크기를 확장시키고 두텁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아이디어들은 빛날 것이고 성공의 가능성도 높은 것입니다. 저는 아웃사이트의 전형적인 인물로 알리바바 그룹의 마윈 회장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는 열다섯 살 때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고향 항저우의 서호 주변에 있는 호텔을 찾아가죠. 거기서 외국인들과 만나서 대화를 시도합니다. 그때 그는 놀라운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부모님이 가르쳐줬던 것들과 선생님이 가르쳐줬던 것들이 다 틀리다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는 이것을 마윈에게 있어서 아웃사이트의 순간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마윈의 인생의 전기를 마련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동안 생각을 많이 하라, 내 안에 답이 있다는 말을 금과 옥조처럼 받아들이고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내 밖에 답이 더 많이 있다. 성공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남이 시켜주는 것이다. 혁신이란 생각한 것을 실천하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짧은 소개였지만 아웃사이트가 여러분의 창의력을 높이고 혁신의 수준을 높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